안녕하세요. 연세훈정형외과 성창훈 원장입니다. 요즘 공원이나 한강변을 지나가다 보면 달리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코로나 이후 건강을 위해 달리기를 시작한 분들이 늘어나고 에스엔에스에 러닝 인증샷을 올리는 것도 하나의 문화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달리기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거나 오랜만에 다시 운동을 시작하신 분들 중에 발목이 시큰거려요, 어제 러닝하다 발목을 삐끗했어요 하시며 병원에 내원하십니다. 이처럼 준비되지 않는 상태에서 갑작스럽게 운동을 시작하면 가장 먼저 무리 가는 곳이 바로 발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발목 염좌에 대해 설명해 드리려 합니다. 발목 염좌란 발목 인대가 심하게 늘어나거나 찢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발목을 삐었다 라고 말하는 상태가 바로 발목 염좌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염좌는 보통 세 단계로 구분됩니다. 일 도 염좌, 인대가 약간 늘어난 상태로 통증은 있지만 걸을 수는 있습니다. 이 도 염좌, 인대 일부가 찢어진 상태로 붓기와 멍이 생기며 걷기가 힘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 도 염좌, 인대가 완전히 파열된 상태로 심한 통증과 함께 보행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러닝 중 염좌가 생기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준비운동 없이 무리하게 시작하거나 잘못된 자세로 달리는 경우 발목에 반복적인 충격이 가해지면서 염좌가 쉽게 발생합니다. 두 번째, 불균형한 지면이나 내리막길에서 달릴 때 발목이 안쪽이나 바깥쪽으로 꺾이며 손상이 생기기 쉽습니다. 세 번째, 착용한 러닝화가 내 발에 맞지 않거나 쿠션의 기능이 약한 신발을 신는 것도 위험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발의 구조적 문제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평발의 경우 발 전체가 지면에 밀착되어 발의 충격 흡수 기능이 약해지고 요족은 발바닥 중심에 하중이 집중되기 때문에 균형 잡기가 어려워 염좌의 위험이 커집니다. 발목 염좌가 생기면 보통 갑작스러운 통증과 함께 발목이 붓고 멍이 드는 증상이 나타나는데 다친 직후엔 걸을 수 있어도 시간이 지나면서 통증이 심해지고 발을 디디기 힘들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발목을 접질렸을 때 RICE 원칙만 기억해 주시면 올바른 응급처치를 할 수 있습니다. Rest, 다친 부위를 무리하게 움직이지 않고 쉬게 해주세요. 아이스, 십오 분에서 이십 분씩 얼음 찜질을 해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컴프레션, 붕대나 테이프로 발목을 감싸 붓기를 줄여줍니다. Elevation, 심장보다 높게 다리를 올려두면 부종이 감소합니다. 만약 붓기가 가라앉지 않거나 걸을 때 통증이 계속된다면 꼭 병원에 내원하여 정밀 진단을 받으셔야 합니다.
오늘은 러닝 인구 증가 속에서 특히 주의해야 할 발목 염좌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운동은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이지만 잘못된 자세나 무리한 시도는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러닝뿐만 아니라 평상시에도 자주 발을 접질리는 분들이 계시다면 참지 마시고 꼭 전문가의 진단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